안녕하세요. 우리의 역사와 전통을 알아보는 청곡의 니캉내캉입니다. 여러분 혹시 딸을 두고 고명딸이란 말씀 들어보셨죠? 고명딸이란 말은 딸이 하나밖에 없을 때 이 딸을 두고 하는 말인데요. 여기서 헷갈리는 것이 바로 고명딸과 외동딸인데요. 오늘은 이 외동딸과 고명딸의 차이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요. 끝부분에서는 우리가 청첩장 등을 보낼 때 장남이나 장녀라고 잘못 표기하는 경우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합니다.
먼저 고명딸이란 말이 어떻게 생겼는지 그 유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고명딸이란 말은 도대체 어디서 왔을까요? 고명과 딸이 합쳐진 합성어로서 음식에 얹는 고명과 딸을 합쳐서 나온 의미라는 건 쉽게 아시겠죠. 그렇다면 왜 고명이라는 단어를 사용했을까요? 고명이라는 말은 음식에서 많이 사용한다고 했잖아요. 고명은 음식의 모양과 빛깔을 돋보이게 하고 음식의 맛을 더하기 위하여 음식 위에 얹거나 뿌리는 것을 통틀어 이르는 말이랍니다. 예를 들면 버섯이나 실고추, 지단, 대추, 밤, 호두, 은행, 잣가루, 깨소금, 미나리, 당근, 파 따위를 쓴답니다. 예를 들면 떡국에 고명을 넣는 것이 대표적인 예라 할 수 있겠죠. 이처럼 우리가 음식에서의 고명은 전통 밥상에서 작지만 음식 맛을 좌지우지하는 양념과도 같은 존재랍니다. 집안의 관심의 대상이자 사랑을 집중적으로 받는 존재이기 때문에 고명딸이라는 단어가 생기게 됐다네요. 그래서 일부 지역에서는 고명딸과 비슷한 단어로 양념딸 이런 표현을 자주 사용하기도 합니다. 고명이 음식의 부재료라는 식으로 해석하여 딸을 비하하는 의미라는 주장도 있지만 실제 고명의 역할처럼 남자만 있는 집에 모처럼 태어난 딸을 아주 귀하게 여기는 의미로서 남존여비와는 거리가 있는 표현이라고 할 수 있답니다. 그럼 양념딸이라고 하는 고명딸의 정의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볼까요? 고명딸이란 아들이 많은 집의 외동딸이라 이런 의미죠. 이 단어가 남자 형제가 많은 가운데 딸이 하나인 경우랍니다. 그래서 아들 하나, 딸 하나인 경우에는 고명딸이란 단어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또한 고명딸은 귀여움을 많이 받고 자랐다는 의미가 있죠. 즉 남자만 있는 집에 귀여운 딸이 태어났다고 해석할 수 있답니다.
아들이 두 명 이상인 집안에 홍일점인 경우만 고명딸이라고 부르잖아요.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대개 고명딸이라고 하면 아들만 줄줄이 있는 집안의 막내딸이라는 이미지가 강합니다만, 실제로 인조의 딸인 효명옹주의 예를 들어보면 남동생들인 성성군, 낙성군이 있음에도 고명딸이라고 분류되어 있는 것을 보면 꼭 막내딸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라고 할 수 있답니다. 사실 옛날이나 지금이나 고명딸은 집안에서 천대받거나 눈칫밥 먹기는 고사하고 예외적으로 집안의 사랑을 독차지하는 것이 대부분이었답니다. 고명딸이 막내인 경우 더더욱 그렇고요. 남아선호 사상이 강한 부모라고 해도 고명딸을 낳으면 딸바보가 되는 경우도 꽤 많았다고 합니다. 또 이런데 엄격하신 분들은 이러한 고명딸을 외동딸로 부르면 안 된다고 합니다. 외동딸은 남자 자녀가 없고 딸 하나밖에 없을 때를 외동딸이라고 한다네요. 딸도 없고 아들이 하나밖에 없는 경우에는 외동아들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나 그냥 외동이라고 말할 때는 아들, 딸을 합쳐서 한 명일 때를 말하지만 외동딸, 외동아들이라고 말할 때는 국어대사전 등을 봐도 아들이나 딸 등 같은 성이 한 명밖에 없다는 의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넓은 의미로는 외동딸은 무남동녀나 일남일녀, 고명딸 등을 모두 호칭하는 것으로 아들도 있으나 딸은 하나인 경우로서 외딸 또는 동녀라고도 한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말씀드릴 것은 자녀가 여러 명인데 모두 딸이고 아들만 하나 있는 경우에는 그냥 아들이라고 하지 고명아들이라고는 말하지 않잖아요. 물론 옛날에는 사용하였지만 지금은 사용하지 않고 국어대사전에도 고명딸은 있지만 고명아들은 실리지 않는답니다. 그리고 말이 나온 김에 청첩장에 쓰는 용어 중에 외동딸이나 고명딸을 시집 보낼 때 장녀라고 잘못 표기하는 경우가 많아 바로잡고자 합니다. 우리가 보통 아들 둘, 딸 하나가 있어도 딸내미를 시집 보낼 때는 누구누구의 장녀 이렇게 표시를 많이 하곤 하죠. 그런데 장녀라는 말은 딸이 두 명 이상일 때 큰 딸을 의미한답니다. 사전적 의미를 보더라도 둘 이상의 딸 가운데 맏이가 되는 딸을 이르는 말, 이렇게 분명히 둘 이상의 딸 가운데 큰 딸이라고 의미하고 있답니다. 장남 역시 둘 이상의 아들 가운데 맏이가 되는 아들, 이렇게 정의하고 있죠. 그런데 청첩장 등에는 딸이 있으면 아들이 한 명이라도 장남이라고 표기하는 사람들이 많답니다. 물론 그렇게 쓰더라도 서로의 가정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은 다 이해가 되지만 잘 모르는 사람들은 장남이나 그냥 장녀로 표기하면 형제나 자매가 더 있는 것으로 이해하는 사람도 많을 겁니다.
그렇다면 삼남매 중에 첫째와 둘째는 아들이고 막내는 딸인데 청첩장에는 누구누구의 장녀라고 쓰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 삼녀라고 쓰는 게 맞을까요? 조금 전에 장녀란 딸이 두 명 이상일 때 큰딸의 명칭이라고 했잖아요. 주역 등의 근거를 살펴봐도 딸의 칭호는 여식, 여인, 여자자, 균여 이렇게 말하고요. 외동딸의 칭호로는 동녀로 호칭하게 된답니다. 그러나 장녀라고 했다고 하여 딸의 혼사임을 혼돈하지는 않겠죠. 다만 어법상 맞는 정칭은 아니라고 할 수 있겠죠. 따라서 외동딸인 경우에는 동녀라 함이 옳겠으나 동녀라고 하면 대개의 경우 모남 동녀를 연상하게 될 것이나 국어사전에는 엄연히 동녀는 외딸 이렇게 정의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실제로 명칭도 맞겠죠. 한자 사전에서도 보면 동녀는 외딸, 다른 여자 동기가 없이 하나뿐인 딸 이렇게 하고 있죠. 동녀 모모라 함이 가장 적합할 것이라고 할 수 있답니다. 아니면 굳이 동녀라는 발음이 거북하시면 그냥 외동딸, 외딸, 딸로 표기하는 것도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에게 가장 익어진 호칭으로 여식이라는 말도 있으니 이것을 사용해도 좋죠. 마지막으로 정리 한번 해볼까요? 고명딸은 남자 형제가 많은 가운데 딸이 하나인 경우라고 했죠. 또 외동딸은 딸만 하나인 경우. 그런데 청첩장 등에 보면 장남이라고 하려면 아들이 두 명 이상일 때 큰아들을 장남이라 하고요. 장녀라고 하면 딸이 두 명 이상일 때 큰딸을 장녀라고 사용한답니다. 딸이 한 명일 때는 아까 말한 대로 그냥 여식, 외동딸, 외딸, 딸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어때요? 도움이 되시나요? 오늘은 외동딸과 고명딸의 차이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고요. 또한 우리가 청첩장 등을 보낼 때 아들은 있고 딸이 한 명인데도 장녀라고 잘못 표기하는 경우에 발음 표기법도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도 꼭 부탁합니다.